이 이야기를 보면 단순한 호기심이 엄청난 반전을 가져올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. 오래된 필름 카메라를 중고로 샀어요. 오, 빈티지 감성 제대로다. 필름도 몇 장 남아있네. 호기심에 필름을 맡겨서 사진을 현상했어요. 그런데 사진을 확인하는 순간, 뭐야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소인데? 사진을 자세히 보니 그 장소는 내가 사는 동네였어요. 심지어 어떤 사진에는 우리 집이 찍혀 있었어요. 이거 우연인가? 마지막 사진을 확인하는 순간 사진 속 창문 너머에 있는 내 모습을 발견했어요. 이거 나잖아? 근데 이 사진 몇 년 전 거라는데? 알고 보니 이 카메라의 원래 주인은 수년 전 실종된 사진작가였고 마지막으로 촬영한 장소가 우리 집 근처였어요. 그리고 그 작가는 지금까지 행방이 묘연한 상태. 저는 이 사실을 경찰에 제보했고 몇 주 후 경찰이 실종 사건의 새로운 단서를 발견했다고 뉴스에 나왔어요. 그냥 중고 카메라 하나 샀을 뿐인데 이런 소름 돋는 일이 벌어질 줄 누가 알았겠어? 혹시 당신도 예상치 못한 우연이 믿을 수 없는 사건으로 이어진 적 있나요?